지금 그런데 온라인에는 지금 잔나비님, 제이리님, 김영님, 티에라님, 여부 이렇게 네 분 보고 계신 거예요? 왜 저는 왜 이게, 이게 새로 고침을 해야 돼, 해야 되나? 이렇게 네, 온라인 네, 접속사분들이 몇 분 안 보이시네요. 아, 유진테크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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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유진테크, 네, 말씀드렸죠, 제가 단톡방 분들. 네, 유진테크 영상 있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날 강세 종목이에요. 자, 뭐 이탈 없이 그냥, 야, 얼마 먹을 거를 주죠? 오늘까지? 야, 이십 퍼센트, 딱 이십 퍼센트 먹을 거를 줍니다. 종가 대비. 대단하지 않나요? 그걸, 그거나 마나, 어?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츌이주식 구독, 구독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무지개 떠요, 무지개. 아, 근데 무지개 상승하고 있어요. 근데, 야, 근데 이게 지금 고, 고점권에 떴어요. 이게 신고가예요? 어, 다 말씀드렸어요. 아, 신고가네, 이거. 야, <laughs> 근데 무지개 뜨는데 신고가네. 아, 이거, 네. 알아서 하십시오. 알아서. 무지개 뜨는 건 제가 이게 모순된 말씀이긴 한데, 무지개 뜨는 거는 끝까지 먹어야 된다. 하지만 이 신고가 종목은 고수의 영역이다. <laughs> 예? 양날의, 양날의, 응? 뭐 그거다. 예, 아무튼 모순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응? 무지개 뜨는 건 끝까지 먹어야 된다. 그러나 이 신고가 영역은 고수의 영역이다. <laughs> 혹시 고수신가요? 네. 네, 김영님, 네, 어쩌다 보니 아는 분이 플랫폼 및 신약 개발 유망 업체라고 매수했어요. 네, 김영님, 그러니까요. 네, 그분을 믿, 믿으셔야죠. 아는 분이라는 분이 뭐 아무튼 지인이신 것 같은데, 지인분이 믿을 만하신 분인가요? 혹시 김영님 골탕 먹이려고 어, 그러시는 분은 아니시겠죠? 그러니까요. 그분이 주, 어, 신뢰가 되는 분이라면 김영님 음, 어, 주식으로 돈 좀 버시라고, 음? 좋은 회사를 추천, 어, 조-, 좋은 회사를 말씀드린 것 같고, 또 매수를 하신 거니까, 네. 그러니까 뭐 플랫폼 및 신약 개발, 네, 이런 뭐 그런 저기 그런 회사니까 그런 거 유망, 유망 업체, 네, 아무튼 유망 업체니까 믿을만 하다고요? 네, 그 그러면 그 믿음으로 주식을 하셔야죠. 뭐 다른 거 뭐 신경 쓸 필요가 있, 있나요? 음, 그러니까요. 유망 업체인데 뭐가 뭐 다른 거 그냥 그거 김영님이 하실 수 있는 게 없어요. 그 유명 업체 뭐 네, 유명 업체 거기, 거기 회사 가서 뭐, 아, 그러니까요. 직원들 뭐 빵이라도 사, 열심히 일하라고 빵을 사줘야 되나? 뭐 그럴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뭐 김영님께서는 투자를 하셨으니까 그 유명 업체가 더 큰 회사가 되고, 어, 매출 실적이나 뭐 그런 것도 더 우수하게 나올 수 있도록 집에서 매일 기도드리, <laughs> 응? 두 손 모아 기도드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 다른 사람한테 물어볼 것도 없어요. 네, 그 믿음으로 하는 거죠. 뭐 주식이 그렇죠. 그런 믿음으로 하는 거죠. 뭐 다른, 다른 게 우리 개인 투자자가 다르게 뭐 할 수가 없어요. 네. 다른 게 어, 없지 않나요? 하... 네, 이충원님이 롯데쇼핑 고점 대비 저점인 줄 알고 매수했는데 바닥으로 가네요. 네. 아, 롯데쇼핑 저, 저기 강세 종목 아닌가요? 이충원님? 혹시 제 영상을 보셨나요? 롯데쇼핑 강세 종목 같은데? 네, 그러니까요. 아, 네, 그렇죠. 롯데쇼핑이 사월 이십팔일 날 강세 종목인데 확 밀려버렸네. 야, 그런데 팔, 추세상으로는 팔만 원짜리를 지켜줬어야 되는데, 그냥, 그러니까요. 팔만 천 원짜리. 아, 아슬아슬하네요. 야, 근데 이게 근데, 그렇죠. 이런 게 공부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 어, 근데 왜 체크를 왜 제대로 안 했지? 맞아요? 오월, 사월 이십팔일 이게 이, 그래요? 그럼 여기가 지금 이 양봉의 시가 구만 구천 원짜리가 중요한데 이 자리를 바로 그 다음날 이탈을 해버렸으면 일단은 자르고 봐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아, 여기 에너지가 좀 부족했다고 저는 느끼거든요. 그러면 힘없이 밀려버렸어요. 네, 근데 야, 팔만 원짜리 뭐라고 하셨죠? 롯데쇼핑 고점 대비 저점인 줄 알았는데 고점 대비 저점이죠. 네. 주봉으로 보면 아유, 어느 고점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네, 이게 지금 삼십만 원 찍었던, 삼십만 원 찍었던 종목인데 지금 삼분의 일 토막이 났는데, 네. 지금은, 예, 지금 롯데쇼핑이 그 롯데백화점이에요? 롯데백화점? 뭐 롯데호텔? 그런 거에 관련된 거죠? 제가 잘 기업, 기업 정보는 잘 몰라가지고. 지금은 완전 바닥이에요. 네.
아, 롯데쇼핑, 예, 중장기, 예, 투자 지금 진바닥 신호 나왔고, 야, 근데 약간 이제 팔만, 지금 그러니까요. 마, 완전히 이제 마지노선이 팔만 천 원짜리인데 딱 걸려 있네요. 다음 주 흐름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분봉으로 이게 지금 약간 에너지를 모으는 형국이긴 한데 힘없이 밀릴까요? 아, 그런데 지금 다시 바닥은 왔습니다. 바닥 이제 바닥 찍었죠. 그런데 지금 제가 좋게 보는 거는 요 무지개 응집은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요 바닥권 여기 아, 그런데 너무 너무 과하게 밀려가지고 팔만 삼천 원에서 칠만 오천 원에서 매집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제가 이거 롯데쇼핑 하면서 잠깐 주워 들은 게 요때 이제 신호가 나왔을 때 요때 사월 달쯤, 네, 그러니까요. 이때 뭐, 뭐 제주도에 무슨 호텔 뭐 그것도 있었고, 뭐 호텔 완공인가? 뭐 그것도 있었고, 중국 얘들 방문 그런 것도 있어서 괜찮, 예, 여기서 좀 힘을 받았어야 되는데 뉴스가 안 따라졌던 것 같기도 하고, 네. 일단은 뭐 여기 우리가 기준을 잡았던 여기 왜 체크를 안 했, 여기 이렇게 선을 안 그었을까요? 구만 원짜리를 바로 이탈하면 일단은 자르고 봐야 됩니다. 밀렸다가 다시 올라오던 왔을 때 다시 보던가. 음, 그러네요. 요, 혹시 요, 예, 이십 퍼센트 가까이 밀려버렸네. 그러니까요. 이 그리고 이 저기 뭐야, 거래소 종목은 또 선물, 예, 주식 선물 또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파생상품 영향이 있기 때문에 쉽게 쉽게 못 올라갈 수도 있어요. 네. 여기서도 좀 반등을 했어야 되는데, 네, 밀려버렸죠. 팔만 팔천 원짜리에서 그냥 횡보를 하네. 그리고 더 밀려버리고. 네. 아무튼, 네. 바닥 아래 지하가 있죠. 아직 지하까지는 안 갔는데, 네, 왜 이렇게 좀 긍정적인 세-, 생각을 좀 하십시오. 아직 마지노선 팔만 천 원짜리 여기 딱 걸려 있고 다음 주라도 반등하면은, 네, 괜찮은데 왜 이렇게들 이렇게 주식 하시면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셔야 좋습니다. 네, 엔에스케는 애가 울어서 갑니다. 톡방 가입할게요. 톡방이요? 네, 저희 카페 회원이 먼저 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롯데 하이마트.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국범 되세요. 네, 아유, 네. 가시면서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강세 종목 하이마트 아닌가요? 네, 그렇죠. 롯데 하이마트. 롯데 하이마트, 네. 네. 그리고 한글과 컴퓨터 계속 오르던데. 네. 현대제철 불안, 음, 부탁드립니다. 전 추리님 강세 종목 보면서 B, 비디아이가 가장 신기했어요. 떨어지길래 저거 드디어 끝났구나 했는데 안 죽어요. 죽을 것 같으면서 자꾸 살아나요. 네, 비디아이. 네. 그렇죠.
비디아이. 비디아이. 그러니까요. 비디아이 인생 종, 종목이 될 수 있었는데 우리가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됩니다. 여기 지금 그때 아마 영상 많이 올려드렸어요. 네. 아, 비디아이는 또 아, 계속 물어봐가지고, 아니, 이거 한 영상 한 다섯 개, 여섯 개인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그러니까요. 제가 여기 중요 가격선을, 중요 가격선에서 반등하죠. 예. 아예 에너지 아직 안 죽었어요. 네. 그리고 비디아이는요, 지난 영상 한번 보세요. 제가 주봉으로 제가 말씀, 이게 지금 신규 상장주인데, 예, 사 년도 안 된, 그렇지만 그림상으로, 야, 이게 신, 이 주봉의 흐름상, 이 지금 박스에, 예? 이거 얼마예요? 삼천 원에서 팔천 원. 요 박스에 지금 갇혀서 지낸 지가 지금 삼 년이에요. 사 년 차. 그러면서 그 여기를 돌파를 했거든요. 요, 요 표시를 다 해, 해놨잖아요. 여기 돌파한다. 여기 돌파 양보. 요 돌파하면은 이게 지금 삼 년을 넘게 지금 이 구간에서 매집을 만약에 했다면 이게 지금 그때 뭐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라갔나요? 오십 퍼센트 먹을 거리가 아니다. 이건 쭉쭉 간, 예. 제가 농담 삼아 삼백 퍼센트도 얘기했어요. 지금 팔삼, 팔천 원이니까 이거 지금 평단을 가운데로 놔야죠. 오천 원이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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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오. 만 오천 원, 예? 그러니까 삼백 퍼센트, 만 오천 원 갔네. 만 칠천 원 찍었네요. 예. 다 갔는데? <laughs> 여러분, 비디아이 이제 끝물인데요. <laughs> 그건, 어, 그러니까 고점 신호가 좀 뜨네요. 야, 비디아이. 근데 삼, 삼백 퍼센트 갔네. 그러니까요. 우리 주포들의 평단을 한 칠천 원으로 잡으면 칠삼 이십일, 이만 천 원까지? 야, 만 칠천 원까지 갔, 갔는데, 야, 그런데 지금 일봉 흐름상으로는 지금 또 반등의 신호가 왔어요. 그러니까요. 이만 원, 네, 아무튼 비디아이 인생 주식이, 이런 게 인생 주식입니다. 네. 네.